그리고 구설도 조심하셔야 돼, 이분들은. 삼재가 그냥 삼재가 아니시네요, 이분들은. 말도 지금부터 말도 쉬, 조용조용. 음, 함부로 하지 마시라 할게요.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선생님 신령님 공수 들으려고 네, 토끼띠 분들 오셨는데 이십육 년도 우리 토끼띠 분들 어떻게 보내야 될까요?
네. 네. 음. 네. 음. 이십육 년도에 우리 토끼분들 토끼처럼 멀리 뛰기도 하셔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짧게 뛰셨어요.
음.
음, 높이 뛰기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음. 음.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 노력파가 많으세요.
노력파. 음.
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음.
부단히 노력하는데 나를 끌어주는 사람도 밀어주는 사람도 없다 보니까 나 혼자서 노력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이 좀 많다.
아. 음.
나쁘게 얘기하면 귀인이 없다는 뜻이요.
아.
음, 음. 날 돕고자 하는 귀인들이 없는데 내년 하반기부터는 귀인들이 들어오세요, 이분들.
오.
어, 그래서 내년 하반기 이제 그 중에 특히나 내년에 이제 마흔 살 되시는 토끼분들 있죠.
정묘생 토끼띠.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하지 않고 일을 안 하고 싶은데 자, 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서 일을 시작하게 된다. 음, 음, 그래서 그 부분들 때문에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세요 하고 싶어요.
어. 오.
음, 그래서 그분들을 따라갔을 때 정말 폭포도 볼 수 있고, 어, 예쁜 산도, 산새도 볼 수 있고 새도 볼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을 아, 의심하고 멀리 하잖아요.
음.
아무것도 못 봐요. 먹구름만 보일 거예요. 어, 유독 이 해의 토끼분들은 주변에 의심하지 말고 같이 움직여 보세요라고 할게요.
아. 음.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주변에 사람의 흐름이 바뀌고 있어요. 토끼분들은.
음.
그래서 그 운기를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나쁜 음, 부분을 한 가지 또 지적하고 가자면 관재가 조금 있는 토끼분들 있으세요.
어.
내년에 을묘생 오십일 세, 오십이 세 되는 을묘생 토끼분들 내년에 관재수가 있으세요.
네.
그래서 이 법적으로 어, 이 소송이나 어, 이런 거 휘말린다라고 나와요.
어떤 쪽이 현재예요? 네.
그래서 조심해라, 사업적인 부분으로.
아, 사업적인 부분.
네.
어.
그리고 구설도 조심하셔야 돼, 이분들은. 삼재가 그냥 삼재가 아니시네요, 이분들은. 아, 오십일 세 토끼, 내년에 오십이 세 되지만 을묘생 토끼분들은 어, 말도 지금부터 말도 쉬, 조용조용.
아.
음, 함부로 하지 마시라 할게요.
음, 미리 녹음해놓고 그런 건가?
네, 그래서 말 조심하셔야 돼요. 어, 입 닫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아, 음,
음, 아, 사람이라는 게 아 다르고 어 다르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문제가 될 수 있으려면 얼마든지 꼬투리 잡힌다라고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을묘생 토끼분들은 조심하셔라.
음,
말 조심, 사람 조심.
음,
음, 내년 특히 음력으로 삼월, 사월에.
아, 그 재물적으로 좀 좋은 분들도 있을까요?
네. 재물 쪽으로, 음, 아까 말했듯이 정묘생 토끼분들이 좀 좋으세요.
삼재지만 그래도 정묘생, 음,
어, 어떤 걸 도전해도 다 술술 잘 풀릴 수 있다.
하반기, 음,
네. 그리고 또 좋다 하면 요즘은 연세가 있으셔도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연세가 있으신 나이대에 육십 대, 어, 토끼분들,
육십 대 을묘, 아, 계묘생, 아, 네네네,
예, 계묘생, 예, 내년에 육십사 세 되시는 계묘생 토끼분들, 어, 다만 이분들은 인복은 좀 없으세요.
음, 음,
음, 좀 인복이 좀 적으시거든요.
음,
그것 빼고는 금전적으로도 또 내년에 좋은 일이, 좋은 소식이 들린다. 특히 투자하시면은 좋은 소식이 들리시겠습니다. 코땡, 주땡 했을 때, 아, 그, <laughs> 뭐 적극적으로 이 추천은 해드릴 수는 없지만, 어, 그런 부분으로 뭐 하셨을 때, 네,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 음, 한번 잘 공부하시, 알아보시고, 음, 또 이제 마무리로 총, 총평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토끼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하는 것들마다 실패보단 성공이 더 많으시니까 어, 도전하시라라고 말씀드릴게요.
오, 음,
어, 다만 내가 사람을 도울 일이 있다면 이걸 돕는 걸 가지고 베풀었기 때문에 돌아오겠지 그 기대는 하지 마시고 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